아, 저거는 야, 그냥 모르면 쳐맞으라는 거 아니에요. 모르면 쳐맞으라는 거. 저게 아, 그거네. 그냥 배틀이 배틀에 로케이션 한 이만한 거 따라다니게 해놓고 그 로케이션 안에 있는 애들 다 죽게 해놔나 봐. 그냥 로케이션 존나 크다. 로케이션 이만하네. 삼, 그 곱하기 삼삼인데? 로케이션 크기가? 확인해보니까? 와, 씨. 그 로케이션 안에 있는 애 그냥 다 죽게 해놨어. 크기가 삼삼이야, 삼삼. 와, 개 크다. 아까 이 위에 있던 애, 아, 아래에 있던 애가 죽었죠? 아래에 있던 애가. 위에 있던 애는 안 죽지 않았나? 야, 보스에 아까 슬로우 묻었었니? 나 그 보스에 슬로우 묻었는지를 확인을 못 해봤는데. 아, 이거 저, 결국 초반에 이 또 똑같이 하게 생겼네, 이거. 아, 슬로우 묻었어요? 터지기 전에 팔고 다른 쪽에 지어야 된다고? 이거 파는 거 없는데? 그래서 내가 얘네를 애초에 안전한 곳에다가 해봤거든? 그러면은 애초에 라인 밀려. 좋은 자리가 아니면 애초에 밀려. 그래서 얘네는 그냥 다 버리는 카드로 써야 돼. 보니까 럴커는 터져도 상관이 없네. 럴커는 그냥 마지막 보스를 위해서 남겨둘 그런 애들은 아닌 것 같아. 별로 쓸모가 없다. 너 왜 안 때려? 일 안 하냐? 일해라 dragoon. 그렇지. 자, 이제 백 원만 모아주면 됩니다. 아, 이거 한 판도 개긴데. 아, 이거 한 판 졸라 길어요. 아, 얘네 다 잡으면 바로 나오게 해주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시간을 그렇게 해놨나봐. 얘네가 나와가지고 여기 라인 끝까지 가는 시간 동안 이제 안 나오게 뭐 그런 식으로 해놨나봐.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세이브 안 되지? 이유디니까? 딱 봐도. 그 맵에 이유디가 적용돼 있으면은 세이브가 안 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됐어요. 골리앗 하나 나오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라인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아이씨. 야, 아까 아. 야, 여기 있던 뮤탈도 터졌잖아. 야, 그러면 한 뮤탈을 이쯤에다가 놔야 되겠다, 아예. 위에 있던 뮤탈 죽었었지. 씨. 야, 이게 안전지대라는 게 없는데? 여기에 있어도 죽을 것 같은데, 여기? 아, 여기도 안 죽을라나? 여기는 잘하면 살 수도 있겠다.
세 칸? 그럼 여기도 터지네. 미친. 야, 그 안전지대가 여기? 여기? 여기. 요만큼. 한 네 칸 정도? 여기 하나. 한 자리. 여기, 여기 딱 한 자리. 그 다음에 오, 오, 이쪽, 이쪽 좀 많아. 여기 이마, 이만큼. 음, 어, 여기에 있던 애들 좀 살아남던데? 아까 여기, 여기, 여기에 있던 캐리어들도 살아남긴 했거든요. 여기에 있던 애들. 배틀 지나간 자리에다가 캐리어를. 아? 아니지. 그러면 그만큼 딜이 딸리죠. 지나갔으니까. 야, 이 사람아. 아, 그러면은 걔가 지나갈 동안 딜은 누가 넣어? 아, 이 바보 같은 사람아. 지나갈 동안 때려야지, 씨. 어, 그냥 여기 남는 자리에다 그냥 그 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딱 중간, 중간 쪽이랑. 아씨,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진짜. 게임이. 아, 난감해. 터지면 딜 로스가 더 심하지 않냐고요? 아니, 오는 동안 때리는 거랑 지나간 다음 가는 동안 <laughs> 때리는 거랑 도대체 뭐가 다른 거죠? <laughs> 이 사람아. 야, 씨. 야, 오는 동안 때리는 거랑 가는 동안 때리는 거랑 뭐 똑같지. 결국 터지는 거면 아니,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거야. 아니, 독특한 사람이네 이거. 팩토리까지는 막 딜이 그렇게까지 크진 않으니까 한 이쯤에다 만들어둘까? 아니, 뭐 훈수충이라기보다는 그냥 의견이었죠 저거는.
어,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여기 후방에다가 그냥 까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 자리 많잖아. 그러니까 그냥 그 뮤탈 이상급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요만큼에다 그냥 쭉 깔자. 어차피 사거리도 기니까. 아, 근데 문제는 이 자리들이 너무 안 좋다는 거야. 여기 캐리어는 여기다 깔자. 캐리어는 여기 요렇게 둘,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 아주 무조건 안전한 자리가 네 개가 있으니까 무조건 안전한 자리에다가 캐리어를 네 개를 깔고, 여기 뒤쪽에다가 뭐 벙커 뭐 이거 이거 뭐 럴커는 뭐 아무데나 만들어도 되니까. 삼겹살에 김치 소주요? 아, 진짜 그렇게 먹고 싶다. 근데 시간이 늦었으니까. 아, 지금 이 구간이, 지금 여기 구간이 진짜 너무 지루해. 이게 보면은 이게 스테이지를 내가 일부러 뭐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그런 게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틀어놓고 한참 기다려야 돼. 그냥 한참 동안 가만히 이렇게. 수육에 김치? 아씨, 야, 오늘도 술 먹고 싶다. 근데 그 오늘은 그냥 방송 끄고서 바로 자야 되겠어? 아, 내가 맨날 늦게 자니까 너무 하루가 피곤해서, 저 오늘 그 님들이 느꼈을지 모르는데 저 오늘 텐션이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을 거예요. 계속 제가 오늘 피곤하거든요. 좀 어, 어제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좀 피곤한데, 어, 그 어제도 내가 방송을 안 해서, 내가 방송 너무 안 해가지고 오늘 그냥 방송 킨 거거든. 그래서 오늘 이거 방송 끝나면 그냥 바로 잘라고. 곧 사십이라고? 어디서 씨바 유언비어를 터트리고 지랄이야. 자, 얘는 어떻다? 얘는 버리는 카드다. 저 그냥 놔둡니다. 이제 뒤쪽에다 만들면은 잡을 수 있을라나? 그래도 안 되네. 럴커 여기다가 두 마리 만들면 되겠는데 그냥? 보스 그럼 그래도 잡겠네. 좋아 좋아. 근데 여기까지가, 아, 럴커 두 마리를 엿다가 탁탁. 하, 여기가 럴커, 럴커 자리네. 보니까 럴커 딱 박아두기에 정말 좋구만 자리가. 서른하나야 씨부랄 탱탱부랄 새끼들아. 길막버그로 돈을 아끼자고요?
아까 전에 보니까 굳이 돈을 아낄 필요는 없, 없던데? <laughs> 아까 전에 확인을 해보니까 별로? 굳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너 돈 아낀다고 뭐 깰 수 있는 건 아니던데? 그 만약에 여기 있었는데 길막 버그가 안 걸리면은, 길막 버그가 무조건 걸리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그 라인, 라인은 위태롭지 않, 안 위태롭나? 뭐 라인이 안전하다면야 뭐 상관은 없는데. 아니 근데 목소리 들어보면은 대강 감이 오지 않나? 한 스물다섯? 목소리가 한 그 정도로 딱 들리지 않나? 아님 말고. 야 근데 아니 목소리만 어? 목소리만 딱 들어. 씨발 진짜 개너무하다. 쓰레기 같은 놈들. 너넨 친구도 아니야. 다 죽어라. 이제부터 서로 죽여라. 뭐 놓칠 것 같은데 왠지 불안한데? 어 근데 야 그건 그렇잖아. 내가 지금 스물다섯 대랑 나 목소리는 똑같잖아요. <laughs> 나 예전이랑 목소리 똑같아. 어 라인은 지키네. 자 여기 있다가 만약에 보스가 안 멈췄다 그러면은 오른쪽에다가 럴커를 짓자. 그래. 자 이 보스가 멈추는 버그. 야 좆됐어요. 보스 안 멈췄는데? 야 나 도망가야 돼. 오케이. 여기다 만들자. 야! 야 바로! 바로 안 하면은 조짐. 와씨. 레이저 얼었는데 그냥 계속 움직여버리는데? 됐어. 다행이야. 아주 위험했어요. 야, 이, 이 보스가 슬로우는 걸리니까 슬로우는 진짜 무조건 필요한 것 같은데? 였다가, 였다 만들자. 얘네가, 얘가 위에까지 슬로우를 걸어주면 진짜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건다. 사거리 길다. 슬로우 타워 사거리 길어. 보스에다 슬로우 걸어야 돼. 자, 여기다가 발키리 만들어주고 안전한 자리에다가 무조건. 좋았어.
그 다음에 뮤탈은 요쪽에다 만들어줘야지. 뮤탈도 어쨌든 딜이 세니까 최대한 살리면 좋을 것 같아. 어, 슬로우 타워 여, 이, 여기다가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여기. 자, 이거는 뭐 마지막 보스를 그냥 깨겠군요. 근데 이 새끼 왠지 죽을 것 같아. 아까 보스가 여기 아래로 내려왔었거든. 그래서 얘 여기 있어도 왠지 죽을 것 같아. 어, 요거 다음에 이제 뮤탈은 세 개까지만. 핵타워는 네 개였죠? 핵타워 네 개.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니까, 그나마 캐리어들이 딜 제일 많이 넣을 수 있는 자리니까 핵타워는 이쪽에다 만들... 아니다, 여기가 더 많이 때리는 것 같은데. 자, 여기다가 슬로우 타워를 하나 만들어주고. 오케이. 야, 저 새끼 어딜 가, 저거 vulture. 쓰레기 같은 놈. 허허, 내가 아재 소리 들을 거는 아니지 않니? 죽고 싶니? 배틀이 내가 보니까는 여기 좀 라인 아래까지 오더라고. 아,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운빨 같은데. 아, 뭐 자리를 뭐 정확하게 외우면 괜찮은데 이거 자리를 모르면 그냥 운인데 이거? 이 자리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 자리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가 더 많이 때린다? 여기가 더 많이 때리네. 요렇게니까 아닌가? 아, 여기가 더 많이, 여기가, 아, 여기까지 사거리가 안 되잖아. 되나? 하다 보면 되겠네. 잠깐만, 여기는 한 자리. 음, 나 지금 두뇌 풀가동 중이야. 나, 나를 방해하지 마. 나 지금 존나 두뇌 풀가동 중이거든, 진짜로. 진심. 타워들을 어디다 만들까 지금? 네, 내가 봤을 때는 여기다가 슬로우 타워를 만들어야 된다. 슬로우 타워를 만들고 여기다가 나머지 딜을 빡세게 넣는 거야. 좋아. 방법은 그것이다. 후.
아, 지금 뭔 얘기들이야. 게임이나 봐, 이 포로 자식들아. 좋아. 시단 얘기들하고 앉아있어. 자, 이거랑. 아, 씨발, 여기 있어도 안 죽잖아. 죽나? 안 죽을 텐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왠지 여기 있는 건 안 죽을 것 같아. 도전! 저기 있는 건 안 죽어. 괜찮아. 좋아. 뮤탈이 여기서 빡딜 넣어줄 거야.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콘 오른쪽 탱크 뭐 뭐라고요? 여기 여기 뭐 지금 뭔 타워가 뭔 타워가 지금 제일 세냐고? 단계가 얘 데미지 삼, 얘 데미지 십, 얘 데미지 사십, 얘가 이백, 아, 그 다음에 얘가 오만 천사백육십사, 그 다음에 얘가 육만.
제 관심을 끄셨.
근데 얘는 사거리가 압도적으로 길고 연사도 빠르고, 얘는 슬로우. 아, 얘는 천사백. 자, 이제 어, 핵을 씨발 핵타워를 어디다 만들지 이건? 아, 핵타워도 세, 꽤 세니까 그냥 여기다 놓자. 얘 육만 오천짜리. 근데 캐리어 여기 두 겹이 살아있었는데? 이 위쪽은 살았던 것 같거든? 여기 위? 내 기억이 맞으면? 여기, 여기, 여기 말고 여기가 살지 않았나? 아닌가? 여기가 살았나? 이래서 그냥 비싼 타워를 그냥 만들어야 돼요. 여기가 살았었지? 캐리건 라인 여기만 살았다고요? 근데 두 줄이 살았는데 여기 윗라인이 살았나? 일단 캐리건 뭐 그냥 여기다가 안전하게 일단 만들고요.
아, 지금 이게 슬로우 타워가 아까 전보다 효율이 좀 떨어져가지고 좀 위태위태하네 살짝.
확 불질러 버릴까요?
이래서 그냥 무조건 좋은 타워를 지어야 돼요, 이 게임이. 근데 이거 케리건 세 마리만 있어도 아까 되던 것 같은데. 그래, 뭐 세 마리를 만들든 네 마리를 만들든
베스핀 가스가 더
어쨌든 그 마지막 보스가 한 칸 남았었는데 캐리어는 그냥 무조건 여기 뒤쪽에다 그냥 다 몰아둡시다. 어, 됐어. 여기 자리는 이제 안전한 자리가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새끼를 아씨, 어디다 만들지? 음, 그 보스 새끼가 올 때 여기서 슬로우를 걸어라. 여기서 여기 여기 저기다가 만들어두면 안전하게 슬로우를 걸 거 아니야. 이제 케리건을 하나만 더 만들어야 되는데 어디다 만들지? 어... 여기다 만들까? 위에다가? 후방에다가 그냥 벌써부터. 그래? 그래, 그냥 여기 아예 아예 처음부터 그냥 후방에다가. 그래, 얘네도 딜 쓸만한 애들인데 그래, 쓰자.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캐리어만 졸라 깔아두자. 근데 문제는 이 자리들이 별로 좋은 자리는 아니라는 거야. 안전한데 별로 좋은 자리는 아니야. 근데 그래도 뭔가 깰 수는 있을 것 같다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이렇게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좋아. 여기 진짜 누가 봐도 졸라 안전하긴 하다 진짜. 근데 누가 봐도 심각하게 졸라 안전하다. 아, 근데 캐리어의 사정거리가, 야 잠깐만. 어, 효, 공격 효율은 개 떨어져 이 자리가. 아씨, 효율성이 너무 개똥인데? 이거 봐, 얘 아까 전에는 좀 쉽게 잡았잖아요. 이게 터질 리는 없어.
효율성은 개똥인데 보스한테 터지느니 보스한테 터지는 거보단 낫지. 그래. 일단 살아남으면 된다. 아, 근데 왠지 여기 위쪽도 안전한 자리 같긴 한데. 아까 캐리어가 네 마리인가 여기 살아남았던 것 같은데? 네 마리가 여기, 여기 네 마리인가 뭐 살아남아 있었거든요? 아, 씨바. 아, 만들어보고 싶은데. 아, 괜히, 괜히 도전했다가 존망할까봐. 내 기억이 맞으면 저기서 네 마리인가 살아남았었어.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오래 때리지를 못해가지고 애들이. 여기 자리가. 아씨. 이게 좀 불안하네. 오케이. 아, 근데 자리가 진짜 너무 안 좋다. 아, 여기를 채워보자고요? 남은 돈으로. 근데 확실히 핵타워가 캐리어에 비해서는 데미지가 별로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거, 이거 필요가 없는데, 얘? 캐리어가 진짜 세긴 하다. 아, 씨발, 벌써 마지막 보스라고? 벌써? 빨리 이거 만들어. 오케이. 뮤탈이라도. 오케이. 와, 피 까지도 못한다, 애들. 야, 뭐야, 씨발! 아니, 너무 어처구니가 없네. 야, 여기에 있는 게 터졌어. 아까보다 더 못 잡았는데? 이상한데? 나도 모르겠어. 아니, 아까 전에 캐리어 네 마리 살아남았었는데? 와, 씨.